꼬모의 감정나라. 뭐? 음. 또또야 안녕. 어? 음. 또또가 무슨 일이지? 우리 같이 또또의 감정나라로 떠나보자. 우와, 또또의 감정나라에 도착했어. 어서 감정나라로 들어가 보자. 오, 여러 가지 문들이 있네. 또또의 감정을 찾아보자. 아니네. 이것도 아닌가 봐.
하하. 하하하.
맞았어. 무슨 일이 있었니?
하하하.
자신 있어.
하하. 하하하.
여기는 기억의 방이야. 같은 감정의 기억을 찾아보자.
우와, 자동차다.
아, 우,
예쁜 자동차네.
오바, 에, 오,
붕붕붕. 어? 어?
오, 아.
누가 빠른지 한번 붙어볼까? 우와, 멋지다. 이제 트리를 예쁘게 장식하자. 좋아, 좋아. 어?
흠.
음. 어? 음. 어? 음. 음. 네.
또또가 밤새 연습 장치를 만들었어요.
응.
어? 공에 꿀을 발랐네요?
에이, 크게.
자, 다시 한번.
응.
야하! 우바야, 드디어 해냈구나. 좋아, 다시 한번 도전!
음.
와, 다 찾았다. 아, 이제 알겠다. 그래서 자신 있었구나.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